성경은 맞는데 이 좁은 길에 들어온 사람이 그렇게 없는 거예요. 성경은 성경을 잘 보야 이게 풀어져요. 이게 성경은 성경으로 푸는 거예요. 주석으로 푸는 게 아니야. 수많은 사람들이 영의 눈과 귀가 가려서 엉뚱한 종교 생활을 하는데 자신이 모르는 거예요. 이걸 자신이. 로마서 십일 장 팔 절에 뭐랍니까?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하는 눈과 듣지 못하는 귀를 주셨다 합니다. 하나님은 어느 때 보지 못하는 눈, 듣지 못하는 귀를 영의 세계를 다 막아놨대요. 이게 다 죄성에 의해서 부모의 죄가 됐던 나의 죄가 됐던 넓은 길을 가는 거야. 진리의 길을 보지 못하고 와서 회개해서 하나님한테 고침을 못 받는 거야. 우리 교회는 이걸 잘 가르치려고 하는 거야. 잘 가르치려고 하고 막 이유식에서 내가 입에다 먹여주듯이 주는데 몰라. 잠언서 이십팔 장 오 절에 뭐랍니까? 악한 사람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. 요한일서 이 장 십일 절에 뭐랍니까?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 속에 있고 또 그 어둠이 그 갈 길을 알지 못하게 하나니 그 어둠이 그의 눈을 가렸습니다. 사람이 사랑하지 않고 미움, 시기, 질투는 영의 눈을 가려버린다. 마귀가 주는 영의 세계는 볼 수가 있을 수 있죠. 세상의 세계는 볼 수 있죠. 근데 진리의 세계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은 이게 가려져서 앞을 볼 수가 없대. 놀라운 지금 영의 세계가 막 어마어마하게 전개가 돼요, 지금 보면. 근데 이걸 다 못 보는 거야. 하고 엉뚱한 데다 막 소리만 지르고 사는 거야. 하고 내가 불을 받았네, 내가 뭘 했네. 이거 조금은요 아무 의미가 없어. 주님이 그러잖아요. 귀신을 쫓고 권능을 행했고 선지자를 행해서도 내가 너를 모른다 하리라. 근데 다 된 줄 아는 거야. 우리는 항상 아버지 뜻대로 살고 있느냐 이거야. 내가 지금 아버지 뜻대로 지금 살고 있느냐. 베드로후서 일 장 구 절에 뭐라 합니까? 경건치 않을 때 너희는 맹인이라. 이것을 믿음에서 덕을, 덕에서 지식을, 지식에서 절제를, 절제에서 인내를, 인내에서 경건을, 경건에서 형제우애를, 형제우애에서 사랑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은 맹인이래. 베드로후서 일 장 구 절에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. 멀리 것을 보지 못하였고 옛 것을 깨끗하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. 지금 여러분이 믿음, 믿음도 믿음에서 국한되면 안 된다 이거야. 믿음에서 덕이 있어야 한대. 옛날에 이런 얘기가 있죠. 군세 장관은 용맹스러워야 한다.